매일 성경 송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요한복음 11장 47절부터 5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공의회를 소집하여 말하였다. 이 사람이 표징을 많이 행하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사람을 그대로 두면 모두 그를 믿게 될 것이요. 그렇게 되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우리의 땅과 민족을 약탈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아무것도 모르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민족 전체가 망하지 않는 것이 당신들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가야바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가 민족을 위하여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니 민족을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한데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다. 그들은 그날로부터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유대 사람들 가운데로 더 이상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에서 떠나 광야에서 가까운 지방 에브라임이라는 마을로 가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셨다. 유대 사람들의 유월절이 가까이 다가오니 많은 사람이 자기의 몸을 성결하게 하려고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 그들은 예수를 찾다가 성전 뜰에 서서 서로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가 명절을 지키러 오지 않겠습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를 잡으려고 누구든지 그가 있는 곳을 알거든 알려달라는 명령을 내려두었다. 47절부터 48절 예수님에 대한 공의회의 대책회의. 산헤드린 공의회가 소집되어 예수 대책회의를 합니다. 그가 메시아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에서 유대의 기득권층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자신들이 기득권이 유지되는 것을 더욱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49절부터 52절 가야바를 통해서 선포된 진리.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제3자 혹은 반동인물을 통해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선포하곤 합니다. 본문에서는 대제사장 가야바가 그를 죽이자는 제안을 하는 은연중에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의 의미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53절부터 57절 다시 유월절이 다가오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죽이려는 유대 사람들을 피해 계시고 백성들은 백성들대로, 지배 세력은 또 그들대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가운데 다시 유월절이 다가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기득권층에 의해 배척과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 당시 로마 식민지 유대의 기득권층에게 구약이 예언한 메시아의 도래보다는 자신들의 기득권이 유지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득권층에 의해 배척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단시되고 박해의 대상이 되던 기독교는 4세기 초에 합법적 지위를 획득하고 4세기 후반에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그 후 기독교는 기득권층의 종교가 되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의 신앙으로 존재하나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 복음은 기득권층에게 위기감을 주는 소식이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 예수님은 당시의 기득권층과 정치적 타협으로 권력을 나누거나 전쟁이나 폭력으로 권력을 장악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구원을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사회의 기득권층이 되기를 희구하거나 기득권층이 듣기 좋게 복음을 각색하지 아니하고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시고 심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선포해야 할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기득권층에 아첨하고 결탁하는 기득권층의 종교가 아니라 불의하고 갈라진 세상에 정의와 평화를 선포하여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온 세상이 하나가 되게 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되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개인의 유익이 최고의 가치가 된 세상 속에서 정의와 평화와 사랑의 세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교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를 주님은 찾으시고 기다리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사람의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을 살리신 주님, 기득권층의 박해를 받으시고 백성들의 배신을 당하고 지신 십자가가 우리를 살리셨음을 기억하며 주님을 팔아 기득권이 되기를 꿈꾸지 않으며 돈과 권력보다 주님을 두려워하며 변해가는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